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삼십일일 금요경마 박상규 인사드립니다. 시월의 마지막 경마일이 되겠습니다. 이번 주 경마가 이제 금요일은 시월 경마고 또 토요하고 일요는 십일월 경마로 열리는 경마 주간이 되겠습니다. 자, 시월 삼십일일 금요 경마입니다. 자, 이번 금요 경마 좀 붙어볼 만한 경주는 이제 부산 경마 이 경주하고 칠 경주, 제주 경마는 제주 사 경주하고 제주 육 경주입니다. 부산 경마 이 경주, 칠 경주, 제주 경마 사 경주, 제주 경마 육 경주 붙어볼 만한 경주가 되겠고, 이 중에서도 부산 이 경주하고 제주 육 경주, 부산 이 경주하고 제주 육 경주가 조금 더 메리트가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방송했던 내용들 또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를 기원하면서 금요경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경주입니다. 자, 일 경주는 이 세 신마경주예요. 이번 일 경주가 보면은 전부 다 데뷔전이에요. 전부 다 데뷔전 갖는 마필인데, 일단 십일 번의 논톱 어그, 데뷔전 외곽이긴 하지만 주행검사 시 발걸음이 좋았어요. 특히 구월 이십일 날 선행 가면서 상당히 발걸음이 좋았던 모습이고, 팔월 십육일 날도 좋았습니다. 이제 이 마필이 제가 오히려 인상적으로 봤던 게 팔월 십육일 주행검사예요. 그때 이 마필이 주행 불량으로 불합격이 됐어요. 비록 주행 불량으로 불합격이 됐지만 늦발했습니다. 늦발하면서도 후미에서 상당히 탄력 자체가 좋았던 마필이 논스톱 어그예요. 이제 직전 구월 이십일은 아예 선행 나가면서 뚝심 있었던 마필 십일 번의 논스톱 허그가 되겠습니다. 팔 번의 보령 울트라맨입니다. 보령 울트라맨도 주행검사 시 기본 순발력에 뚝심 자체가 상당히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칠 번의 밤토리 밤밤, 주행검사 시 내측 따라가는 전개 속에서 뚝심 있는 내용이었고, 육 번의 헤이브로도 중간 잘 쫓아가면서 나름대로 뚝심이 있었던 마필 육 번의 헤이브로가 되겠습니다.
이경주입니다. 자, 이번 이경주가 이번 금요 부산경마 중에 가장 메리트가 있는 경주가 부산 이경주입니다. 부산 이경주가 가장 좀 메리트가 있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삼경주입니다. 이번 삼경주는 칠 번의 글로벌 포스. 힘이 차면서 걸음이 늘어났습니다. 이제 천사백으로 거리가 늘어났어요. 직전에 암말 경주였고 이번에 이제 천사백으로 늘긴 했지만은 걸음이 꾸준히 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또 선두권에서 뚝심 발휘하면서 상승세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이 칠 번의 글로벌 포스가 되겠습니다. 구 번의 플레이업, 플레이업 직전에 첫 입상을 한 마필입니다. 매번 좀 뒷심 부족으로 무너졌던 마필인데 직전은 외곽선이 무면서 뚝심 있는 모습으로 이제 걸음 자체가 늘어난 모습을 보여준 마필이 되겠습니다. 그 사 번의 데이모스는 데뷔 전에 늦발하면서 바닥이었어요. 칠월 십팔일에는 늦발하고 바닥. 직전에도 늦발했습니다. 늦발했지만은 어쨌든 데뷔 전에 비해서 걸음은 늘어난 모습이었고, 이번에 어쨌든 이제 거리 늘려서 출전하는 마필이요. 그래서 데이모스 역시도 이 정도 편성에서는 좀 늦발한다 할지라도 투입해서 와줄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북병은 십이 번의 오아시스 아델입니다. 데뷔 전에 완전 바닥이에요. 이 마필이 일억 삼천만 원대 고가의 마필입니다. 데뷔 전 바닥이지만 요런 마필은 조심해야 되는 게 언젠가 잠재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급격하게 변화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경주마들 보면은 꾸준하게 뛰는 마필도 있잖아요. 그리고 주행검사 잘 받고 데뷔전도 잘 뛰는 마필도 있는 반면에 한두 번 받아쓸다가 느닷없이 또 잘 뛰는 마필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가 이런 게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십이 번에 오아시스 아델이 최대의 복병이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사경주입니다. 이번 사경주는 일 번의 토안삼 드래곤. 승분전의 거리 늘긴 했지만 힘이 차면서 꾸준히 걸음이 늘고 있습니다. 데뷔전은 내측 유리한 전개 속에 입상을 했고 직전에는 시중 외곽 전개하면서도 뚝심이 상당히 좋았던 마필이 일 번의 토암산 드래곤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석세스 파워 직전에 승군전 무너졌지만 적응력 충분히 보여준 마필입니다. 사 번의 환타스틱 이글, 일 번 토함산 드래곤과 마찬가지로 이세마예요. 일 번, 사 번 이세마인데 이 환타스틱 이글도 데뷔전은 늦추입하면서 삼 착이었지만은 직전에는 중간 잘 쫓아가면서도 상당히 탄력이 좋았던 그런 내용의 마필이 사 번의 판타스틱 이글이 되겠습니다. 팔 번의 올라운드원, 이 올라운드원은 늦발기가 좀 있어요. 이제 직전에 늦발했습니다. 늦발하긴 했지만 그래도 탄력 있는 모습으로 어쨌든 좀 가까스로 입상을 했어요. 올라운드인도 힘이 워낙에 있어요. 좀 늦발기는 있지만 직선에서 밀어붙이는 힘이 있는 마필 팔 번의 올라운드 원이 되겠습니다. 오경주입니다. 자, 이번 오경주는 사 번의 엠버니를 축으로 후착이 좀 혼전이에요. 예, 엠버니는 거리 부담도 없고 이제 직전에 승군전도 극복을 한 그런 마필이고, 아, 후착은 후전인데 정말 고만고만합니다. 바벨 트래퍼, 참 이것도 머리 아픈 인기마예요. 이거는 직전에 못 뛰었잖아요. 이 마필은 어쨌든 선행을 가야 돼요. 근데 선행 가도 이 마필은 안으로 기대는 게 좀 심해요. 그런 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전은 선행 못 나가고 받아, 그전엔 선행 갔지만 버티고 잡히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안으로 기대는 게 심해요. 그래서 이 마필이 걸음이 이제 시원하게 못 뛰는 그런 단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외곽에서 선행 간다 할지라도 과연 버틸까, 그런 부담은 좀 있어요. 구 번의 닥터 솔라, 이것도 참 계륵 같죠. 선취입은 자유로워요. 근데 직전에 승군전은 너무나 발동이 늦게 걸렸고, 팔 번의 국대히어로가 신인기수지만 그래도 사 군에서 강급돼가지고 오 군으로 내려온 마필입니다. 국대히어로가 되겠고, 육 번의 상임스타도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약간 인기는 좀 밀리죠. 물론 이제 사가 워낙 강추이기 때문에 이제 복병마들도 바람 불 수 있어요. 육 번도 좀 바람이 불 수 있는 마필인데 좀 빠른 이 주 만에 출전이긴 합니다만, 음, 이 마필도 계속 지금 보면은 이 주 출전이잖아요. 근데 이 마필도 나름대로 추입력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원한 맛은 없지만 최근에 보면은 그래도 꾸준하게 자기 걸음은 있다. 그렇다면 상임스타 같은 것도 충분히 한번 일격 가능한 그런 마필로 말씀드립니다.
육 경주입니다. 사 번의 파차마마. 부중이 뭐 일 킬로그램 늘긴 했지만 암말로서 오십육이긴 하지만 근데 최근 이 마필의 기세 봤을 때는 큰 문제는 없어 보인다. 발군의 순발력에 뚝심 있고 선행 선입이 다 되는 마필이죠. 그 삼 번의 샤클레도가 직전에 파차마마한테 일마신 졌어요. 어쨌든 살아난 모습이고, 오 번의 윤드에이블도 기본 사이즈가 있는 말입니다. 승군전의 휴양마지만 세 번 뛰면서 세 번 다 입상을 했고 선행 선입이 다 되는 마필이요. 그러니까 휴양마지만 기본 사이즈가 있는 마필이다. 오 번의 윈드에이블이 되겠습니다. 지금 복병은 일 번의 벌규왕초입니다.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벌규왕초. 음, 최근 좀 주춤하잖아요. 그렇지만 이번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 이 벌규왕초가 보면은 유월 이십칠일 날 오십칠 점 오의 부중에 많이 팔리고 무너졌어요. 팔월 십일 경주도 많이 팔렸는데 외곽 돌면서 바닥 쓸었어요. 그때 이제 삼 군에 점핑 출전했잖아요. 그 직전에도 보면은 외곽 상당히 돌면서 외곽 기대면서 무너졌어요. 네, 남정혁 신인 기수가 직전에 벌구왕초 십 번 게이트 외곽에서 한번 타봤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래도 이 마필을 조금은 알고 탄다. 거기다가 일 번 게이트를 잡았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일 번의 벌규왕초가 이번 육 경주의 최대 복병이다. 이게 순발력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 앞선 붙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 번의 벌규왕초가 최대 복병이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칠 경주입니다. 자, 이번 칠 경주는 칠 번의 캐러비앤베이, 십 번의 어와둥둥. 캐리비안베이 역시 미드를 믿고 축으로 놓기에는 부담된다. 왜냐면 오십칠 점 오입니다. 직전에도 오십칠 점 오 다니까 걸음이 밋밋했어요. 이 마필이 사백삼십 킬로그램대 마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오십삼, 사 달고 강단 있는 모습 보였지만은 오십칠 점 오면은 역시 이번에도 장담할 정도 아니라고 봐요. 십 번의 어화둥둥. 이 어화둥둥은 거세하고 나와요. 이제 오월 구일날 입상했잖아요. 그리고 그 뒤로 지금 팔리고 무너졌고, 직전 경주 끝나고 팔월 이십칠일 날 거세합니다. 팔월 이십칠일 날 거세하고 첫 출전하는 마필이 십 번의 어화둥둥이에요. 그래서 오 번의 어, 나는 꿈도 요번에는 재밌다. 요 나는 꿈이 아직까지 입상은 없지만 이 마필로 보면은 작전 전개도 비교적 자유로운 마필이고, 또 천팔백 최근 두 번 뛰면서 어, 거리 적응력도 충분히 보여준 내용이에요. 그래서 오십이 킬로그램의 나는 꿈이라면은 충분히 한번 경쟁력 보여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육 번의 펫보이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신인기수 기승이고 직전에 완전히 바닥이라 안 팔리지만은 직전에는 이 마필이 당일날 정두혁 기수에서 남정혁 기수, 꼬마 기수로 바뀌었잖아요. 그러면서 늦발했어요. 늦발하면서 완전히 바닥을 쓸었지만은 팔월 삼십일일 날은 오십오 점 오 달고서 오십사의 부중이었던 칠 번의 캐러비안 페이하고 팔월 삼십일일 경주 때는 일, 이 차 동반 입상했던 마필이 펫보이예요. 그러니까 신인기수 기승이라 인기도에서 밀리지만은 사실상 칠 번의 캐러비안 베이하고 능력은 엇비슷하고, 엇비슷하다고 봐줘야 되는 마필 육 번의 펫보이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팔 경주입니다. 부산 마지막 팔 경주. 이제 십일 번의 그레이트 보이. 편성도 잘 만났고 역시 꾸준한 걸음이 상당히 강점이다. 지금 안정적인 선입 전개 속에 꾸준한 자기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이죠. 십 번의 플라잉카 역시 직전에 선입으로 삼 착했어요. 네, 이거 가끔 좀 늦발도 하긴 하지만 늦발 안 하면 또 선입 전개도 가능한 마필이죠. 십이 번의 챔프고가 강급대에서 직전에 이 착을 하고 다시 이번에 승군전을 갖는 마필입니다. 어쨌든 발걸음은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챔프고도 후미 추입보다는 직전처럼 좀 적극적으로 앞선에 붙여야 돼요. 십이 번의 챔프고가 되겠고, 육 번의 더 베스트 에버 조심해야죠. 안우성 마방 십 번, 육 번 같이 나왔잖아요. 이 더 베스트 에버도 출전 공백이 있긴 하지만 선추입이 자유롭고 언제든 일격 가능하다. 특히 천팔백 거리 경험도 풍부합니다. 그리고 많이 들어왔어요. 천팔백 미터 열여섯 번 뛰었어요. 그러니까 주로 천팔백을 많이 뛰어왔던 마필이고 열여섯 번 뛰면서 여섯 번 입상을 한 마필 육 번의 더 베스트 에버가 되겠습니다. 자, 제주로 갑니다. 제주 일경주입니다. 제주경마 일경주. 일단 육 번 광해천하. 데뷔전 삼 착했어요. 직전에는 상대들이 좀 잘 뛰면서 많이 팔리고 무너졌던 그런 마필이고, 오 번의 영지신. 이것도 계륵 같아요. 이제 데뷔 초에 선행으로 연투했잖아요. 그 뒤로는 계속 팔리고 허우적. 재검 때는 발걸음 좋았던 휴양마예요. 영지신이 되겠고, 어, 이번에 레드크라운도 안쪽 게이트의 전현준 기수 재기승. 이제 직전 데뷔전은 외곽 선입 전개했고 말이 안으로 좀 기대는 게 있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안쪽이면은 적극적인 선두권 전개도 가능한 조건이지 않나 싶습니다.
일 번의 킹콩 스텝도 조심해야 됩니다. 이제 김대영 기수라 인기도에서는 좀 밀리는데, 어, 주행검사 때 외곽 전개하면서 발걸음이 좋았던 마필 일 번의 킹콩 스텝이 되겠습니다. 제주 이경주입니다. 이제 칠 번의 캡틴맨 직전에 가까스로 들어왔어요. 그렇지만 이제 외곽선이 보면서 뚝심이 있었죠. 이제 비룡준자한테 코차로 졌지만은 그래도 어쨌든 걸음 자체는 늘어났다. 이제 가까스로 들어온 게 아니죠. 가까스로 못 이기면서 이착했는데 비룡질주 진주가 잘 뛰면서 코차로 이착했지만 걸음은 늘어난 모습이고, 이번에 서부 아이콘 선행이죠. 직전에 이빠이 가서 잡혔는데 다시 한번 선행이고, 육 번의 지구여신 휴양마지만 재검시 발걸음이 좋았습니다. 데뷔전 많이 팔리고 좀 실망스러웠어요. 약간 발주도 안 좋았고 후미에서 부진했던 마필인데 또 재검시에는 발걸음이 좋았습니다. 일 번의 아름나도 꾸준히 전력 다 좋은 마필이죠. 아직까지 입상은 없지만 안쪽 유리한 전개 속에 일격 가능한 마필 일 번의 아름나가 되겠습니다. 삼경주입니다. 자, 이번 삼경주는 승군전이지만은 이번에 명품하늘 그리고 오 번의 광명히트 상승세 있는 마필이죠. 명품하늘도 선행 선입이 되는 모습으로 상승세 있는 마필이고, 오 번의 광명히트도 역시 선행 선입되는 모습으로 상승세 있는 마필이다. 십 번의 장타공주도 부중 늘어났지만 이것도 워낙 빨라요. 맘먹고 지져버리면 선행 또 간다. 야, 직전에도 십 번 게이트에서 선행 뽑아냈잖아요. 또 가면 돌 수 있다. 북병은 요거예요. 사 번의 신천여제. 작전 전개도 자유롭고, 그리고 최근에 이 마필이 뛰었던 편성은 상당히 강했던 편성이다. 이번 제주 삼경주가 보면은 승군전 갖는 마필들이 많습니다. 그런 와중에 신천여제, 신천여제가 최대의 북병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주 사경주입니다. 이번에 캡틴공주. 직전에 편한 선이긴 했지만 여유가 상당히 많았던 마필이죠. 이번에 캡틴공주가 되겠고, 삼 번에 철선녀도 육십인데 어쨌든 직전에 후미 외곽에서 누추입했지만은 걸음은 좀 살아난 내용이고, 전현준 기수가 재기승을 했어요. 네 번 기승에서 두 번 우승을 한 기수입니다. 부중 높다고 무시할 수 없는 마필이고, 라이트 타임도 외곽인 게 좀 아쉬워요. 직전에도 계속 외곽 전개하면서 외곽 돌았던 만큼 깨진 마필이다. 십 번의 라스트 타임이 되겠고, 복병은 요겁니다. 오 번의 천산, 오 번의 천산, 오 번의 천사. 이건 좀 조심해야 된다. 물론 천 미터 첫 도전이에요. 천 미터 첫 도전이긴 한데 구월 오일날 휴양마 신분에 외곽 돌면서 무너졌고, 직전 내측 선입 잘 타고 지긴 했지만 걸음 자체는 좀 살아난 내용이었다. 그렇다면은 이번에 좀 조심해야 되는 마필 오 번의 천산이 되겠습니다. 제주 오경주입니다. 제주 오경주는 이 번의 황금 들녘. 승군전인데 또 거리 늘긴 했습니다만 어, 직전 오십팔 날고서도 여유는 많았던 마필이죠. 칠 번 오라동. 이제 선행은 만만치 않은데 선입도 되는 마필이다. 이제 다만 오십구로 늘어난 게 조금 부담은 될 수 있다. 그게 조금 관건이지 않나 싶어요. 육 번의 무적킨도 살아났고, 십 번의 푸른 신호등. 직전 승군전 적응력 보여준 마필 십 번의 푸른 신호등이 되겠습니다. 육경주입니다. 자, 이번 제주 육경주가 이번 금요 제주 경마 중에서 가장 메리트가 있는 경주가 제주 육경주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주 칠경주입니다. 야, 제주 칠경주는 십 번의 원중원이 승군전인데 깡다구가 있더라고요. 이게 물론 최근에 일 번 게이트, 게이트 이점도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이백사십 킬로미터대 마필이 오십구 점 오의 부중을 극복했다. 그런 점은 분명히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팔 번 지리산 김준호 기수 첫 기승이요. 꾸준히 자기 걸음 있고, 그리고 전현준 기수는 요거죠. 삼 번에 천마용사 기승합니다. 지리산이 아니라 천마용사도 삼 연속 입상 때리다가 직전에 많이 팔리고 무너졌어요. 그 이제 삼 번, 팔 번이 바꿔 타는 거잖아요. 전현준이하고 김준호하고. 이 천마용사는 계속 최근에 김준호 기수가 기승했는데 이번에 전현준 기수가 타고, 또 지리산은 계속 최근에 전현준이가 기승했는데 이번에 김준호 기수가 기승해요. 팔 번, 삼 번 다 경쟁력 있고, 이번에 장타최강은 직전 이빠이 선행 가서 잡혔지만은 선입도 되는 마필이에요. 직전에 편성 강했습니다. 이번에 장타최강. 이제 일 번에 마마볼드가 워낙 빨라요. 그러니까 장타최강이 일 보내고 바로 선입 전개하면서 뚝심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자, 제주 팔 경주입니다. 직전에 같이 뛴 마필들이 만났습니다. 그때 이 착을 한 오 번 동백여신, 삼 착을 한 육 번 달의 전사, 우승을 한 십 번의 지존보배. 비슷하다고 봐야 돼요. 뭐 직전에도 착차 반마신 시가 아닙니까? 팔 번의 천하재패가 휴양마지만 그래도 잠재력은 분명히 있는 마필입니다. 네 살짜리 마필인데 더 보여줄 걸음 있는 마필이요. 십팔 전 동안 팔 승 이 착 이 회잖아요. 팔 번의 천하재패, 선두권 밀어붙이는 뚝심 있는 마필 팔 번의 천하재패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시월 삼십일일 금요경마 방송 마칩니다. 또 이 방송 보신 분들 모두 금요경마 건승하시길 기원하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